오늘은 저번에 해드렸던 허니버터칩 스크립트 리뷰, 그의 뭐라 해야 되지? 저희가 직접 재료를 구해서 직접 재료를 만드는 그런 겁니다. 잠시만, 노래. 노래, 노래 안 들어서 노래 들어서 노래, 노래 뭐가 놀래 노 소리가 크구만 자네들. 소리가 커요, 소리가 커요. 다시, 아니 다시는 아니고 Let's go. 네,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뭐라 해야 되지, 나무 캐고 농사역을 담당한 양갑니다. 얘 직업을 설명해 줄게요. 얘는 광부로서 땅에 내려가서 도구를 하면서
아, 싫어. 싫어, 내가 나무 캘 거야.
가위바위보해. 봐봐. 가위 아니다. 가위 바위 보다 알겠지?
나 없어.
가위바위보 상대 있어. 가위가위보다 가위보.
그, 어떤 거?
가봐 봐봐. 야, 봐봐.
가위,
바위
바위, 아니, 바위.
보. 자, 다시 빈칸으로 만들어주고. 빈칸으로 만들어. 가위, 바위, 보. 삼세판. 다시.
오빠 졌구나.
바위. 아니, 빈칸으로 만들어. 가위, 바위, 보. 아이, 동점. 가위, 바위, 보. 내가 이겼다. 1대1. 가위, 바위, 보. 가위.
왜 내가 이겼구나?
아니구나, 아닌데. 나도 이거 냈거든? 가위, 바위, 보. 내가 졌다, 씨. 2대1, 2대1. 가위, 바위. 이겼다.
자, 마지막 한 판.
가위, 바위, 보. 이겼다!
이제 먹어보니까.
광질이 당첨되셨습니다.
아, 진짜 나 싫어. 오빠만 너무하고.
알겠어. 그러면 1차를
나 나무야.
그럼 내가 농사할게. 아, 그래, 내가 광질할게. 나 그럼 빨리 자기 일대로. 너 뒤에 뒷밭에다가 만들어라, 농장도.
알겠어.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진짜. 얘, 그것도 있네. 야, 노란 꽃도 캐놔라.
알겠어.
노란 꽃이랑 또 뭘 필요하지? 일단 조합법을 봐야겠어.
쿠키도 필요하잖아. 밀도 만들어, 밀. 봐봐. 레시피. 양동이는 내가 구하고, 노란 꽃은 너가 구해. 그리고 버터는 우유 양동이 내가 양동이 갖다 주면 너가 해라. 쿠키는 너가 만들 수 있지? 아, 코코아 콩이 필요하구나. 코코아 콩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이거 코코아 콩 없잖아, 정글에. 이거 올드 맵 아니구나. 아, 어쨌든 코코아 콩 구하긴 힘들지만, 힘드니까 우리가 하기로 하자.
왜 여기에 정글나무 있다.
어디? 그거 정글나무 아니야. 바보.
노란 꽃이다.
기다려봐. 내가 여기다 코코아콩.
노란 꽃이다.
나무 원목이 어딨지? 여기 있다. 아마도 그게.
저기 많다.
야, 여기다 코코아콩 심어줬다. 너 여기다 코코아콩 심어줬다. 이거 코코아콩. 나중에 때 되면 이렇게 캐가지고 막 설치해. 알겠지? 야, 뭐라.
응.
너한테 그냥 맡기고 가? 광질을 맡기고 가?
아니,
<gasps> 아니, 이런 운이 시작하자마자 처리. 광질의 신인가 내가? 아, 맞다. 촛불 안 꺼냈다. 촛불은 너 안 써도 되지? 밖에만 살 거니까. 그리고 밤 되면 말해. 내가 나중에 착실하게 바꿔줄 테니까. 그리고 방송 때는 화내지 좀 말고. 아직 3개면 부족해. 적어도 철 몇 개 필요하지? 3, 3, 6. 아니, 3, 3, 9. 적어도 철 9개 필요하다. 알겠지? 오, 석탄. 노래 바꿔. 너무 시끄러. 내 목소리 안 있어. 이거 하자.
예쁜 꽃이다. 근데 저거는 가져가면 안 돼.
아, 지금 집에 청소 중이라서 청소기 소리가 들린다면 됩니다. 아, 이어폰을 해가지고 차라리 마이크를 할까? 그래, 그 이어폰 마이크? 그럼 녹음이 될라나?
오빠 친 거야?
아니, 다운받은 거야.
오빠가 저 노래를 워낙 잘 쳐서야.
그래도 안 어울려. 아, 배 아파 갑자기. 아, 갑자기 배가 아파. 자, 광질 담당. 아, 광질하니까 갑자기 너무 배가 아파. 아, 배 아파. 아, 맞다. 나 나무 안 캐가지고 왔다. 나무 없으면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그냥 난 철만 캐면 되지? 왜 난 여기까지 내려왔지?
아, 잠시만 나갔다. 바로 고.
아, 난 캐면 되는데 특히 다이아 필요 없는데. 한 여기쯤에서 캐자. 한 이쯤에서 캐야겠다. 난 저 곡괭이 다 쓸 때까지만 캔다. 나무가 없거든. 어차피 적어도 그거 3개만 구하면 되니까. 넌 노란 꽃이나 많이 구해. 꿀이 은근 많이 필요하다고. 양동이는 다시 나오잖아. 그치만 노란 꽃 한 번 들면 땡이야. 알겠어. 엄마 드려.
여기.